안녕하세요. DZS Auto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리뷰와 비교, 그리고 자동차 관련 뉴스까지 모두 다루는 채널입니다. 자동차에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이천이십육 현대 엘란트라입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가성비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된 최신형. 지금 바로 함께 살펴보시죠. Exterior. 이천이십육 년형 엘란트라는 더욱 대담하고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는 넓어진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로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주간주행 등은 가로로 길게 뻗어 있어 시각적인 와이드감을 강조하죠. 측면은 날렵한 캐릭터 라인과 새로 디자인된 십육 점 팔 인치 휠로 역동성을 더했습니다. 후면부에는 새로운 full 엘이디 taillight bar가 트렁크를 가로지르며 세련미를 완성합니다. 신규 컬러로는 Electric Blue, Midnight Graphite 등이 추가되어 선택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인테리어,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새로워진 디지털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터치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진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중심에 위치합니다. 운전자 중심 레이아웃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버튼 수는 최소화되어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소재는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상위 trim에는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도 적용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제공되며 무선 업데이트 및 사용자 프로필 저장 기능도 새롭게 탑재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로워 이 열 승객도 편안하며 트렁크 용량은 약 사 점 이 리터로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퍼포먼스 엔진 라인업은 효율성과 성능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엔진으로 약 백팔십칠 마력의 출력을 내며 부드러운 아이브이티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십오 킬로미터 로 일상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죠. 좀 더 스포티한 주행을 원하신다면 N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은 이백일 마력을 발휘하며 수동 또는 칠 단 디씨티 변속기 선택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과 핸들링도 더욱 민첩하게 튜닝되어 다이나믹한 driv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계속해서 제공되며 복합 연비는 무려 이십삼만 킬로미터 이상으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Safety Features. C 엘란트라는 안전에도 큰 신경을 썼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현대 스마트 센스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등이 포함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도 기본 또는 trim에 따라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새롭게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차선 변경 지원과 더 정밀한 레이더 감지가 가능해졌습니다. 최상위 trim에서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전방, 후방 주차 센서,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까지 탑재되어 편의성과 안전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가격은 여전히 경쟁력 있습니다. 기본 에스이 trim은 약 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중간 에스엘 trim은 약 이천사백만 원, N라인은 약 이천팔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이천육백만 원부터 풀옵션, 리미티드 trim은 삼천이백만 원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현대차의 십 년 십육만 킬로미터 powertrain 보증도 그대로 적용되어 신뢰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엘란트라는 디자인, 기술, 안전, 효율 모든 면에서 뛰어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세단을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ZS Autos였습니다.